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비엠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학교 가는 길에 이 브롤스타즈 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브롤볼에서 학교 가는 동안 비비 삼십오 랭크 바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상대방의 찰리? 찰리는 쉬워요. 그, 그렇지. 오케이, 야, 나 패스. 쑥김치 패스. 그렇지. 바로 이지하게 첫 번째 골 넣어주고 바로 두 번째 골까지도 금방 하나. 그렇지. 쓱싹김치, 쓱싹김치. 오케이. 하이퍼차지 써가지고 좀 더 달리기 빨라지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첫판 아주 깔끔하게 이겨줬습니다. 지금 방금 발견했는데 이 버그는 뭐죠? 저는 친구 초대가 오면 웬만하면 다 받아들입니다. 최근에 친, 최근에 친구 정리를 한번 했는데 그 때문에 친구 수가 삼백이십 명에서 이백칠십육 명까지 떨어진 사건이 있었고요. 그렇지. 깔끔하게. 이, 이래서 비비는 보호막보다는 홈런스타파인가요, 이게? 들라는 겁니다. 왜냐면 무빙이나 아니면은 이런 브롤볼 같은 맵에서는 전진 이런 게 아주 효과적이기 때문에. 그렇지. 그렇지. 제가 저거 각 보고 나서 가가지고 서지는 죽일 수 있었고, 어, 방금 거는 각을 좀 잘못 봤어요. 프랭크를 조금 안일하게 생각을 했죠. 프랭크도 무서운 애라 안일하게 생각하면은 한 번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안일하게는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오케이. 그렇지. 오, 큰일 날 뻔도 했지만, 아, 까비. 저기서 만약에 켄지가 궁극기 썼으면은 가능한 거였는데 방금 건 조금 아쉬워요. 아, 근데 잠깐만, 이게 서지 판정이 난다고? 서지 판정이 생각보다 좋아요. 그래서 너무 좀 속상하죠. 어, 이게 서지가 오케이, 궁극기 한번 피해주고 이런 것도 맞는다고. 야, 잠깐만, 큰일 났다. 오케이. 아, 이거는 아쉽게 먹혔네요. 안 먹힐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팀원들, 팀원 탓을 하면 안 되지만 게임을 할 때 방금 거는 조금 팀원분들한테 아쉬운 점이 있는 그런 플레이가 하나가 나와가지고.
아이고, 제발 할 수 있어요. 오케이, 이거 넣었다. 그렇지. 아주 좋았습니다. 이번 이렇게 두 번째 판까지 승리했고, 오, 언더독까지 붙어줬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굉장히 억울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슈퍼셀 공식 크리에이터 신청을 했는데요. 떨어졌습니다. 어, 제 최근 쇼, 쇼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예, 그 아직 슈퍼셀 영상을 올린 지 많이 안 돼가지고 신뢰도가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음 기회 때 해야 되는 상황인데, 문제는 다음 기회가 언제냐면요, 육십 일 뒤. <laughs> 이게 상상이 안 가시죠? 육십 일 뒤에야 이거를 신청할 수 있어요. 네, 육십 일 뒤에야 또다시 슈퍼셀 크리에이터 신청, 공식 크리에이터 신청을 걸 수 있다는 겁니다. 조금 에바긴 하죠. 여기 가면서 그렇지, 한 대, 두 대. 좀 에바긴 한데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. 어, 이렇게 한번 떨어진 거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두 번째 시도를 노려봐야겠죠. 오케이, 오케이. 패스 줄게. 아닌가, 야, 여기서 패스 조금 힘든가? 오케이, 나 회복 걸고 갈게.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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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케이, 그렇지. 제키 좋았고, 제키의 패스 플레이가 아주 환상적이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유튜버분들 보시, 유튜버분들 보니까 역다봉 쓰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예, 스펀지밥 파란 이모티콘에서 역다봉으로 여기 핀 바꿔놨고요. 이게 역다 쓰다 보면은 좀 좋은 점이 있어요. 뭐 가끔가다 우리 팀원들을 개빡치게 하는 일도 벌어지지만 다 그런 건 아닌 거더라고요, 보니까. 오케이, 패스? 와, 잠깐만, 이거, 이게 하차공이 들어가지네. 오, 하지만 우리 팀 다이너도 하차공 좋았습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? 이게 스턴? 그렇지. 그렇지. 한 대. 오케이. 그렇지. 마지막에 쓰리 킬 따고 트리플 킬 탄 다음에 그냥 바로다가 들어가 버리는 수. 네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고요. 예, 그렇게 신뢰가 없다는 평가를 받아가지고 이제는 매일 일일 일 영상으로 올릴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그럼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.